반갑습니다. 차트 분석 차트신입니다. 신급 주도주 삼성전자 차트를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신급 주도주 친구 하이닉스를 들고 있는데요. 삼성전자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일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현재 19만원을 하고 있는데요. 20만원을 목전에 앞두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왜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지는 전 국민이 다 알고 있죠. 그래서 주가가 현재 선반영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공지능 반도체에서 램 부분이 쇼티지가 발생을 하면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미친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기대감이 추세선에서 나타나게 되죠. 그러면 추세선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상승했던 고점 지점을 이어보면 이러한 추세선이 형성이 됩니다. 이러한 상승 추세선 위쪽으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과매수 영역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러면 일반적인 주도주 같은 경우는 위쪽에서 머물다가 아래쪽으로 이렇게 하락하는 경우가 대부분 이러한 패턴을 가지고 하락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신급 주도주 같은 경우는 과매수 구간에서 또 추세를 형성을 합니다. 이렇게 추세선 위쪽으로 과매수가 형성되고 과매수 영역 내에서 또 추세를 형성하는 것은 신급 주도주, 우주의 기운이 모인 그러한 신급 종목에서만 이러한 형태를 취하게 됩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과매수 상태에서 계속 올라갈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또 추세를 그리고 여기서 또 추세를 그리고 이렇게 갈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과매수의 과매수 영역에서 어디까지 상승할 줄은 모릅니다. 하지만 20만원을 돌파해서 계속해서 30만원, 40만원은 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현재 구간에서 상승 탄력이 둔화가 되고 추세선 안쪽으로 내려와서 조그만 무슨 일이 발생을 한다면 앞에서 보이는 추세선까지 바로 급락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이 부분을 유의를 하셔야 되겠죠. 이런 흐름이 발생을 하게 된다면 당연히 미증시 반도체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주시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자연적으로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인위적인 개입을 했다는 증거가 여기서 보이는데요. 이 추세선을 보게 되면 이 추세선은 저항으로 작용되는 선입니다. 여기서 보면 갭 상승이 일어난 것이 보이시죠? 추세선 위에서 시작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누군가가 개입해서 추세선 위쪽으로 상승을 시키겠다는 의지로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 추세선에서 계속해서 지지 흐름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과매수 내에서 이 추세선을 보게 되면 이 부분에서 또 갭 상승이 발생하는 것이 보이시죠? 그러면 왜 이렇게 급등을 시키는가? 과연 삼성전자가 정말 가치가 있어서 계속해서 상승시키는 건지 아니면 무언가를 또 꾸미고 있는 것인지 충분히 의심을 해야 되겠죠. 과매수에 과매수 상태로 올라오게 되면 주식을 하지 않는 모든 사람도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초보 투자자들이 이런 곳에서 추격 매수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현재 삼성전자를 보유 중인 사람은 현재 구간에서는 비중을 조금씩 내리면 되겠고, 하락을 한다면 이 부분에서 다시 비중을 올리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이렇게 내려갈 리는 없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차트를 모르시는 초보자나 삼성전자를 투자하는 분들은 이러한 의문점을 가집니다. 주가는 신도 모른다라는 것이죠. 다음은 신급 주도주 다른 사례를 보면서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신급 주도주 골드 차트를 가져왔습니다. 삼성전자와 마찬가지로 추세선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승했던 꼭지 지점에서 두 번째 꼭지 지점으로 이어보겠습니다. 과매수 구간으로 올라온 것이 보이시죠? 그리고 지지를 받는 것이 보입니다. 그리고 과매수 구간 내에서 또 추세를 형성하는 것이 보이시죠? 앞에 고점에서 두 번째 고점 사이로 이어보겠습니다. 과매수 구간 내에서 2단계 또 과매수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2단계 과매수 구간 내에서 어디까지 상승할 줄 모르지만 이 부분에서 계속해서 상승해서 또 추세를 또 만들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이러한 장대 음봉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이 고점에서 러시아가 30만 온스를 던지면서 이러한 일이 발생을 했죠. 그러면 골드가 하락을 해서 계속해서 하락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반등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신급 주도주 엔비디아를 가지고 왔습니다. 엔비디아는 2023년부터 상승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전체를 놓고 보는 것보다 초기 국면에서 어떠한 신급 흐름이 발생했는지를 봐야 되겠죠. 엔비디아 초기 국면에서 추세선을 이어봤습니다. 과매수 영역으로 들어오니까 하락 흐름이 있었습니다. 이후에 과매수 영역을 돌파하는 갭 상승이 발생을 하죠. 삼성전자와 똑같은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과매수 영역 내에서 새로운 추세를 형성을 합니다. 그 추세 속에서 과매수 구간으로 나오니까 급락 흐름이 발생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흐름을 보게 되면 출렁임이 발생을 하면서 다시 추세를 만들어 올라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이 추세선을 유지를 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다시 내려와서 새로운 추세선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삼성전자로 들어와서 2단계 추세선을 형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려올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더 큰 상승이 이루어진다면 이런 부분에서 지지를 받고 또 상승 흐름이 발생을 하겠죠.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2단계 구간에서 상승이 크면 클수록 더 폭락이 가팔라지겠죠. 다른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